김수연.
김수연. 아유, 전미라. 전미라. 곽민정.
경기 시작합니다.
예. 자, 어 바로 가나.
바로 가나요, 이현이.
어, 바로 가네요.
어우, 오, 갖고 나갔어요.
코너, 코너, 코너,
바로 코너킥입니다.
붙어! 잔발 잔발!
미라.
이현이, 어, 나갑니다.
아!
자, 전미라 따라갑니다. 성큼성큼 전미라.
그렇지, 미라 나가, 미라 거야, 미라 거야. 그렇지, 미라 나가, 미라 거야, 미라 거야.
아이린.
걷어, 그냥 걷어.
걷어 걷어.
걷어, 그냥 걷어.
미라 거야, 해.
걷어, 그냥 걷어.
해, 해.
걷어 걷어.
자, 오, 아이린. 오, 골문을 비우고 나왔었는데. 자, 황희정.
오, 야, 센스 있게.
황희정.
오, 야, 센스 있게.
Good! 넘었다, 넘었다! 넘었다!
오! 빨리 줘. 어, 손으로 전달해주는 패싱이 되게 좋아요.
네.
자, 안에.
어, 김수연.
어, 김수연.
어, 김수연.
어, 김수연.
어, 황희정.
황희정. 어, 내주고요.
네. 황희정.
황희정. 어, 내주고요. 다시 김수연.
강하게, 강하게.
김수연.
김수연.
어유, 어, 아, 좋아요. 전미라. 어, 전미라.
전미라.
전미라. 어, 전미라.
전미라.
어.
송해나가 수비합니다. 자, 전미라가 최전방 그리고 곽민정도 올라가고.
어, 어!
어, 패스 있어요.
저기 나가! 저기 나가! 나가, 나가! 저기!
자, 허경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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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희! 와!
저기, 저기!
허경희!
슛!
허경희!
허경희!
경희! 경희! 돌아서!
이현이
때려!
붙어! 사람 봐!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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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자, 허경희, 허경희.
앞으로 패스, 앞으로, 앞으로.
어, 여기 보세요.
앞으로 패스, 앞으로, 앞으로.
어, 여기 보세요.
침착! 해!
송해나.
허리 잡아!
자, 차서린에게 차서린.
잡아, 잡아, 등져!
곽민정의 수비였습니다. 이희영 수비.
어, 등지고.
어, 등진 상태.
어, 좋아요.
언니 저 저 저 저 저 저 저 언니 저 저 저 저 저 저 저
어, 등진 상태.
어, 좋아요.
곽민정.
어, 다시 내줬습니다.
자, 벗어났습니다.
어, 그렇게 여유 있게 차나요? 야, 정확하게. 예.
자, 국대패밀리의 킥인입니다.
현이, 현이.
자, 앞쪽으로 연결. 곽민정, 허경희, 곽민정, 허경희.
나가, 나가. 쳐, 그렇지.
자, 오.
쳐, 그렇지.
자, 오. 침착하게 차서린. 걷어내는 김수연, 송해나, 이현이에게.
어, 김수연. 송해나. 자, 이현이에게.
어, 이 대 이예요.
어, 이현이 돌아섭니다.
어, 이현이.
어, 이현이 돌아서요.
그렇지.
어, 이 대 이예요.
어, 이현이 돌아섭니다.
어, 이현이.
어, 이현이 돌아서요.
이현이, 이현이, 이현이. 슛!
이에요.
어, 이현이 돌아섭니다.
어, 이현이.
어, 이현이 돌아서요.
어, 이현이,
돌아서 돌아 이현이. 슛! 오! 슛! 오! 양은지.
언니야, 던져, 빨리 던져, 언니 빨리 던져. 언니!
헤이, 현이! 내려와, 내려와! 헤이, 현이! 헤이, 현이!
안 돼, 주면 안 돼.
오!
자, 이현이.
오, 양은지 좋아요.
다음, 다음, 다음. 줘, 아니.
허경희.
허경희. 어, 돌아서.
어, 뺏기나요?
뺏기나요?
자, 전미라.
전미라. 전미라.
자, 전미라.
전미라.
나 붙어야 돼, 붙어야 돼.
황희정. 황희정. 아우.
황희정.
황희정. 아우. 걷어냅니다.
그렇죠.
자, 국대 패밀리의 킥인입니다.
오케이.
오, 좋아요. 아, 이거.
오케이.
오, 좋아요. 아, 이거.
이현이 달려갑니다.
자, 양은지.
양은지.
언니, 바로 차, 뻥.
아, 양은지.
양은지.
오, 좋아요, 양은지.
예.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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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자, 국대 패밀리의 볼입니다. 전미라, 이현이.
가지 나가, 민정 나가.
전미라, 이현이.
가지 나가, 민정 나가.
아, 전미라의 돌파.
오, 몸으로 막아냅니다.
오. 자, 오늘 송해나 선수가 적극적으로 좀 몸을 쓰고 있습니다. 김수연 넘겨주고,
어!
됐다.
넘겨주고, 전미라!
어!
김수연 넘겨주고, 전미라!
어!
오, 송해나!
오!
오, 송해나!
오! 송해나가 달려왔어요.
이번에도 와, 몸을 날리면서 순간적으로 헌신적인 플레이를 보여줍니다.
언니 너무 세, 너무 세, 너무 세. 언니 너무 세, 너무 세, 너무 세.
자, 오, 이현이 갑니다.
아!
이현이 갑니다.
이현이!
이 대 일이에요.
이현이!
현이 나가, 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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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이.
역습, 역습! 역습이다!
자, 오, 이현이 갑니다.
아!
이현이 갑니다.
이현이!
이 대 일이에요.
이현이!
서비스.
자, 오, 이현이 갑니다.
언니 나와줘야지.
이현이 갑니다.
이현이!
이 대 일이에요.
이현이! 이현이!
이현이, 이현이,
반대, 반대, 반대.
안 돼!
이현이, 이현이, 어, 양은지.
아! 아, 양은지!
슈퍼 세이브입니다.
자, 국대 패밀리의 볼입니다.
더 들어가, 더 들어가. 민지가 더 들어가. 해나 뒤쪽으로.
자, 황희정 선수 off the ball 움직임 좋아요.
기정이 더 들어가. 이거 못 받아. 됐어. 해, 해봐, 해봐, 해봐.
자, 하지만 허경희 빠릅니다.
뺏으면 돼, 뺏으면 돼.
줘.
어, 볼 다루는 거 보세요.
어, 허경희 선수 좋아요.
예, 이현이에게 내주고 이현이,
네.
언니 뒤로 빼!
전미라.
뒤로!
자, 볼 그대로 벗어납니다.
가, 가, 가.
나왔어. 밀어! 밀어!
현이 나가, 현이 나가, 현이 나가.
그렇죠.
오, 자.
끊었어요. 이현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오, 제끼는 개인기가, 오, 자.
어, 그렇죠. 끊었어요. 이현이 흘러갑니다.
차서린이 반대로 뛰고 있습니다.
이현이, 이현이, 이현이 가요.
차서린 보고 있나요? 아, 줬어야죠.
이현이 슛!
아니죠.
아, 다 잡았어?
아, 직접.
늦었죠.
좋아, 좋아, 좋아.
최고, 최고!
앞에 봐, 앞에 봐, 앞에 봐.
국대패밀리의 볼입니다.
간다. 뺏기면 안 돼.
자, 황희정.
치고 뛰어, 치고 뛰어, 치고 뛰어, 치고 뛰어.
어, 이현이. 어, 이현이. 어, 이현이 몸싸움.
어!
이현이 갑니다. 황희정 몸싸움. 어. 자, 차서린.
다시 내줬어요.
내주고.
어.
아, 끊었어요.
어.
아, 끊었어요. 마지막 순간 잘 잘랐습니다. 걷어내는 전미라.
자, 안 나갔어요. 안 나갔어요.
그냥 걷어, 그냥 걷어.
어?
예.
자, 허경희, 허경희. 어, 내보냈어요.
있어.
하는 모습이 뭐?
현이.
어!
자, 이현이 또 잘랐습니다.
어, 이현이.
허경희 따라가고요.
자, 어, 허경희 좋아요.
허경희. 예. 자, 이희영.
이영, 아, 이영, 아, 이영, 이, 이영, 이영, 이영 어떻게 할 거예요?
이희영. 어어어어 어, 압박, 압박 당했어요.
어떻게 할 거예요? 어, 좋아요.
어, 어, 뚫었어.
어! 어! 어, 좋아요.
어, 어, 뚫었어.
어! 아!
황희정!
아, 이게 뭐예요?
슛!
아, 이게 뭐예요? 어!
아, 아깝습니다.
어, 페인팅이었나요? 첫 번째 슛은 페인팅이었나요?
괜찮아, 괜찮아. 수비, 수비, 수비.
자, 김수연 선수의 킥인.
야, 뒤에 형, 경이야.
그렇지, 고.
와, 찼습니다.
자, 전미라.
아, 이거 없어요.
안 돼, 핸들.
오.
할게요, 할게요.
앞으로, 앞으로.
아, 차서린.
때려, 때려, 때려.
흘러나온 공, 김수연!
오!
흘러나온 공, 김수연!
오! 오, 왼발.
오!
빨리 던져, 빨리.
아이린, 자, 바로 던졌습니다.
그렇지. 넘어, 넘었다, 넘었다.
헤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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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차서린 쪽이에요. 자, 김수연 헤더.
어.
자, 김수연 헤더.
헤드, 헤드, 그렇지.
어, 좋아요.
네.
미라, 해야 돼, 해야 돼, 미라.
전미라.
형이 겨자.
아, 허경희. 어, 이현이에게.
아.
저기 나가, 나가. 그렇지.
어, 허경희.
저기 가. 나가. 그렇지. 저기 가. 나가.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저기 가.
허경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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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양은지.
오, 좋아요, 양은지.
예.
언니.
침착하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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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줘, 이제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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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자, 김수연의 패스. 차서린이 끊었고요. 또 한번 이현이.
아, 이현이 안정적이에요. 어. 아, 이현이 안정적이에요.
자, 황희정.
어. 어, 차서린에게.
자, 차서린.
어.
김수연이 밀어냈습니다.
어, 이거 뭐예요?
어우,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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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헛발질, 어, 앞쪽 밀어주고요. 김수연, 대단합니다.
<laughs> 야, 김수연 선수.
예. 자, 김수연 선수의 킥인. 아, 황희정.
자,
아, 손 댔어.
어,
어, 핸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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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핸들.
황희정 선수 핸드볼입니다.
핸드볼 나왔죠.
볼이 튀니까 손이 자기도 모르게.
아, 손 댔어. 핸들, 여기 핸들.
이현이 프리킥! 프리킥! 오! 벗어납니다. 프리킥! 오! 벗어납니다.
봐, 봐, 공 봐. 희정 줘, 희정! 희정! 공을 봐.
어, 이현이! 이현이가 가로챘습니다.
천천히, 천천히, 뒤한다, 뒤한다.
자, 황희정.
빵, 빵.
발 빠릅니다.
어, 됐다.
이현이!
어, 김수연.
걷어내는 김수연.
야, 김수연 선수 대단하네요.
예. 나가 준비하는 킥인.
됐어.
전미라.
가, 가.
희정, 희정.
황희정!
가, 가.
황희정! 슛! 아! 황희정 급했어요.
마음이 아, 좀 아까웠습니다, 이번에는요. 네.
희정아, 치고 가야지.
아쉽네요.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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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자, 네.
자, 전미라 또 한번 잘랐습니다. 슛! 네.
오! 아, 경기가 이대로 종료가 됩니다.
네. 전반 종료, 전반 종료.
볼 가면 나가도 돼.
가, 가, 가.
나가, 나가.
가, 가, 가.
어!
오, 그냥 앞으로 뚫고 나갑니다.
이야, 이거 뭐 진짜 들쏘예요.
예.
자, 아이린 좀 길었습니다.
넘었다, 넘었다.
와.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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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아!
차서린, 오, 허벅지로 살려냈어요.
어, 차서린.
오케이, 오케이, 잡았어, 잡았어.
어, 좋아요.
어,
와, 대단해요, 진짜.
안 나갔어.
어우, 아, 적극적인 몸싸움을 해준 김수연과 이현이. 양은지 선수가 굴려주고 전미라 바로 압박에 놓였습니다.
서린, 서린, 서린.
어, 전미라!
어, 전미라 앞쪽에 전미라,
어, 전미라! 어, 전미라!
앞쪽에 전미라. 아, 대단합니다.
세 명을 제껴서 갑니다. 어, 야, 대단해요.
야,
야, 전미라 선수.
김수연 선수가 이제는 어떤 선택을 할까요? 전미라 쪽, 아, 김수연이 오히려 돌려받았습니다.
김수현, 어, 좋아요.
전미라, 허경희, 아, 이 몸싸움이, 예.
아, 등지는 거 보세요. 아, 전미라 좋아요. 야, 정말 대단한.
자, 이현이 올렸어요.
어, 김수현.
오, 김수연 헤더.
야, 김수현 선수 대단하네요.
예. 아, 어, 슛!
와, 송해나!
위험해요!
해나, 해나, 해나.
어, 슛!
와, 송해나!
위험해요!
와, 양은지!
양은지!
와, 와, 양은지!
위험해요! 양은지!
언니.
서린 나가. 서린 나가.
자, 차서린, 김수연.
어, 잠깐!
오!
아, 황희정.
아, 황희정 아깝습니다.
골, 골키, 골키.
역습!
아, 흘려줬어야 되는데.
자, 전미라.
어우, 치달이야, 치달, 치달.
전미라 치고 달리기.
흘려줬어야 되는데.
자, 전미라.
어우, 치달이야, 치달, 치달.
전미라 치고 달리기. 자, 치달하는 전미라. 아, 가운데 황희정 있는데요.
가까이 가자. 가자, 뒤로.
됐어!
오우.
어, 황희정! 어, 황희정!
오우.
아, 아.
네, 황희정.
됐다. 야, 야, 나가, 나가, 나가.
아이린, 자, 바로 던졌습니다.
자, 자, 해.
자, 이현이 위험합니다.
천천히.
이현이와 김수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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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김수연.
반대.
이현이 제꼈어요. 이현이 슛! 이현이 슛!
어, 어, 나 살았어요!
아, 막혔습니다.
한 번, 한 번.
어, 어, 나 살았어요!
아, 막혔습니다. 다시 한번. 자, 차서린.
와, 차서린!
자, 차서린.
와, 차서린! 아!
아, 차서린. 아, 벗어납니다. 어, 이현이.
경이야.
앞에, 앞에, 자, 앞에.
한 박자 늦었습니다만 이현이가 살려내고 진정선.
현현이. 현현이.
이현이. 자, 따라붙는 김수연. 아, 역시 지켜냅니다. 철벽이에요, 철벽. 어!
어! 걷어냅니다. 양은지.
오, 양은지.
예.
와, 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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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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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자, 안 나갔어요. 안 나갔어요.
예.
어, 봐야 됩니다.
어허.
어, 양은지.
에, 에.
자.
밀어, 밀어, 밀어.
어, 이거.
자, 전미라!
어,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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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어, 송해나.
어, 송해나, 송해나.
걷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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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걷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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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해나야 잘 걸었어요, 잘 걸었어. 아, 너무 아픈데.
양은지 선수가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
상태를 좀 보기 위해서 교체를 준비합니다. 이렇게 되면 나머지 플레이어들은 모두 뛰어야 됩니다, 그냥.
네.
자, 끌렸어요!
오, 낮고 강하게.
오. 예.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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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넘었다 넘었다 넘었다.
자, 그대로 갑니다.
오케이 오케이.
차서린 쪽입니다.
넘었다 넘었다.
자, 예, 잘 간수했어요.
어, 볼터치 좋아요, 차서린.
등지고 스크린 플레이.
뒤로 빼!
자, 하지만 이희영이 잘 나타났습니다. 어, 허경희, 이현이, 이현이에게. 이현이 세워놓고 가운데로, 어, 곽민정
어, 곽민정.
서, 서린 보고 차. 서린 서린 머리.
올렸어요. 자, 허경희! 자, 허경희! 올렸어요. 자, 허경희! 오, 막혔습니다.
어, 아니죠.
자, 어,
어, 아니죠.
어, 오!
어, 아니죠.
자, 어, 오!
어.
<laughs> 자, 자책골 기록할 뻔했어요, 허경희.
야, 걷어낸다는 게, 오, 아이, 대단해요.
예.
들어갔잖아!
야, 저쪽에서도 놀 뻔해고.
자, 전미라 올렸어.
오, 오.
수현 때려!
나 나 나 나 나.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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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김수연. 아, 예.
김수연, 아유, 전미라, 전미라, 강민정!
어, 전미라. 어, 전미라. 곽민정. 곽민정.
강민정!
아, 아깝습니다.
어, 플레이 너무 멋있었습니다.
야.
전미라가 머리로 떨궈주고 곽민정이 다이렉트 슛.
아, 좋았는데요.
어, 제대로 마운트 쓰면요.
예.
민정이 헤드, 민정이 헤드, 민정이.
아이린, 자, 바로 던졌습니다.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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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자, 자, 자. 헤딩.
오, 조심했어요.
어우, 전미라, 송해나.
어, 송해나.
예. 차서린, 전미라.
자, 희정아.
아, 자. 자, 지금 전미라 선수를 도와줘야 됩니다. 다른 필드 플레이어들. 자, 송해나가 짧았어요.
아, 뒷, 뒷땅 맞았죠.
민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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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정.
네, 전, 허경희, 어, 허경희, 어, 차서린! 아, 김수연 내보냅니다.
오!
자, 맏언니 김수연 선수, 또 주장 전미라 선수 맹활약하고 있는 국대패밀리. 이현이가 준비하는 킥인입니다. 어우.
한번 한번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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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한번 한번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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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자, 이현이, 아, 자, 이현이, 아, 슈팅을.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자, 김수연 바로 던질 채비 굴렸습니다. 곽민정에게 압박하는 허경희.
아니.
자, 오, 이희영 뺏기고 말았습니다. 올라가는 차서린. 어우, 에워싸였어요. 슛!
어우, 에워싸였어요. 슛! 아! 슛! 아! 김수연, 전미라.
한 번에, 한 번에.
자, 차서린이 아, 큰 몸으로 막아 세우고요.
오케이. 오케이.
오! 어? 황희정 맞았고요. 이현이, 오!
어, 이현이!
황희정 맞았고요. 이현이, 오!
어, 이현이!
오! 이게 뭐죠?
아이린!
야, 야 이게
<laughs> 야. 자, 바로 속공입니다.
돌아서, 돌아서, 돌아서.
어, 이 대 일이에요. 이 대 일.
자, 이정 하나 남았는데, 어, 이영!
이희영. 자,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아, 아쉽습니다.
자, 전미라 쪽으로 좋은 패스예요.
아, 아, 아. 아, 아, 아.
오, 지금 송해나 반칙입니다.
어, 밀었어요. 어, 반칙이에요. 반칙 나왔어요.
네, 자, 자, 직접이에요.
아, 예.
직접. 바로 골문에 꽂아 넣을 수 있습니다. 올렸어요. 아, 걸립니다. 자, 차서린.
막아내! 막아! 끝까지!
자, 차서린.
차버려.
전미라, 차서린.
아, 아깝습니다.
아, 나갔습니다. 다시 한번
아, 차서린 선수.
희정 앞으로 가.
이제 개막전 첫 경기니까요. 자, 황희정.
어, 넘었어요.
아, 머리 안 닿았어요. 차서린은 점프도 안 하고 머리로. 자, 황희정. 어!
오, 그냥 앞으로 뚫고 나갑니다.
야, 그냥 뭐 진짜 들쏘예요.
예.
아, 황희정, 전미라. 자, 어.
아, 어, 이런 럭비 싸움에 허경희가 없네요.
예.
예.
지금 거의 스크럼 싸움이었어요.
오.
예. 이현이 굴려주고 허경희, 송해나, 오, 송해나, 오.
오. 오.
자, 따라가야 됩니다.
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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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황희정 빨라요. 황희정 빨라요.
들어가.
아이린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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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허리, 허리.
걷어내!
자, 따라가야 됩니다.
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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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황희정 빨라요. 황희정 빨라요.
황희정, 오.
오. 경기 종료됩니다. 경기 종료.
종료됩니다.
자, 두 번째 슈퍼리그에서 구척장신이 창단 이래 처음으로 국대 패밀리의 리벤지 매치를 성공시킵니다.
네, 아.
자, 구척장신은 오늘의 복수를 위해서 정말 오랜 시간 연습을 했을 텐데 그 피나는 노력이 느껴지는 경기였고요. 자, 불나방에 이어서 이 국대 패밀리까지 디펜딩 챔피언의 저주가 이어졌어요.
네네.
괜찮아. 괜찮아. 잘했어. 우리 발 맞추는 시합이었어. 잘했어.